샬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평강을 충만하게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 오늘 월요일 저녁 시간을 함께 나누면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주삼교재 백십칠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참고하시면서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찬송 사백십삼 장 내 평생에 가는 길, 우리 찬양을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삼 장 내 평생 가는 길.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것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군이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면 그 십자가 비로소 다시 씻어 흰 눈보다 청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오늘 이 찬양을 드리면서 음, 어떤 장면이 떠오르냐면 어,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언제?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어, 죽으시고 어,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매우 낙심하고 또 절망하며 두려워하며 모였을 때에 그 자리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제자들을 만나 주시면서 첫 마디가 무엇이냐면 평안하뇨 라고 하는 질문을 제자들에게 던졌습니다. 평안하뇨, 샬롬하뇨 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님이 찾아오셔서 만나신다면 우리에게 무엇라고 우리에게 물을까 할 때, 네가 평안하냐, 너희 가정이 평안하냐, 너희 교회가 평안하뇨? 라고 묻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이 찬양을 드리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무엇라고 주님 앞에 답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내가 매우 두렵고 불안하고 염려가 되며 낙심이 됩니다. 그렇게 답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멘. 아, 주님, 지금의 상황은 내게 두려운 상황이고 답답하고 또 어두운 현실이지만 나는 주님 때문에 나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나는 평안합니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참 평안, 그 평안이 내게 있습니다. 라고 답하겠는가? 그래서 오늘도 찬양의 마지막 후렴구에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이 찬양 우리가 함께 들었는데 이것이 그냥 한낱 가사로 그냥 읊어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신앙의 진정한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상황에서 내 영혼은 주님 때문에 주님의 자비하심, 주님의 붙드심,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나는 평안합니다. 그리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의 믿음으로 함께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사무엘상 십팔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삼십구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시작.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네 친속이나 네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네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가 시기에 므홀랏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윗을 제거하기 위한 사울의 음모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요약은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과 더 열심히 싸우면 자기의 큰딸 장녀인 메랍을 아내로 주겠다고 말합니다. 이는 다윗을 치열한 전투에서 죽게 하려고 하는 바로 음모요 계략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왕의 사위가 될 자격이 없다고 그가 겸손히 말하게 됩니다. 사울은 메랍을 아드리엘의 아내에게 주게 됩니다. 사울은 또다시 미갈과의 결혼을 미끼로 다윗을 위하여 다윗을 위험에 빠뜨리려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하게 됩니다. 이 내용이 오늘 본문 속에 담겨있는 대략적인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 사무엘성, 사무엘상 십육 장에 들어왔을 때에 이런 제가 대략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의 내용은 이제 역사의 무대에서, 하나님의 역사의 무대에서 사울은 사라져가고 다윗이 중앙 무대에 등장해가는 하나의 여정을 스토리로 만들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사무엘상의 중요한 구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처럼 십육 장 이후로 우리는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사울의 어떤 몰락 그리고 그 왕가의 무너짐을 지속적으로 보아오고, 그리고 이제 다윗이 새로운 그 하나님의 그 통치의 이제 대리자로 왕의 자리에 이제 오르게 되는 그런 어, 이야기들을 좀 더 어, 확실하게, 좀 더 이제 그 다윗의 왕권을 더 견고하게 하고 확실하게 하는 이제 그런 사건들이 계속 거듭거듭 나타나는 것이 삼십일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특히 어, 사울은 자신의 그 왕권이 몰락하게, 몰락해가고 이제 무너진 걸 보면서 끊임없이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여 끝내는 그를 제거하려고 하는 음모를 꾸미게 되고 결국은 그를 죽이려고 하는 살해 시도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 저희들이 함께 봤지만 다윗이 자신의 그 악령에 시달릴 때에 수금을 타지 않습니까? 근데 그 수금을 탈 때에 어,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손에 창을 들고 그 창을 두 번씩이나 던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한 위험에서 다윗이 살아나게 되고, 오늘 본문도 보면 또다시 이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제거하기 위해서 두 번씩 음모와 계략을 꾸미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네가 아, 어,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서, 말이 여호와의 싸움이지 사실은 그냥 언어적인 포장일 뿐이지 그에게는 여호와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그러면 어, 내가 너에게 내 맏딸, 큰딸 메랍을 너에게 아내로 주겠다. 쉬운 말로 어, 내 사위를 삼겠다라고 하는 제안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것마저도 결국은 오늘 성경 기자는 뭐라고 하냐면, 이것은 어, 자신이 그 다윗을 제거하게 되면 오히려 더 큰 어떤 문제가 발생할 것 같으니까 이제는 자기가 손을 대지 않고 어떤 또는 간접적인 방법을 통해서 이 다윗을 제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이 다윗을 이제 자기의 사위가 되고 뭔가 이제 장수가 되었으니까 앞에 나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기가 손을 대지 않아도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 다윗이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측을 한 게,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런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고 답을 하냐면, 무슨 말입니까? 내 친속을 보고 우리의 집안을 봐도 우리 집안은 왕의 그 사위가 될 만한 그런 집안이 못 됩니다. 요즘 말하면 왕의 그 사돈 집안이 될 만한 그런 어떤 백그라운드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고 겸손하게 거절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고 나니까 어, 사울이 그 딸 메랍을 갖다가 어, 다윗에게 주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누구에게? 브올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그냥 주어버립니다. 사실은 그 전에 어, 다윗에게 자기 딸을 줘야 되거든요. 왜 그랬죠?
블레셋의 장수였던 골리앗과의 원래 전쟁을 할 때에 제안이 뭐였습니까? 저 골리앗을 쓰러뜨리면 자기 딸을 사위, 그 아내로 주겠다고 이미 약속을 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골리앗을 다윗이 처단했으니까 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런데 또다시 어, 자기 딸을 가지고 이러한 이제 어, 제, 그 계략을 꾸미면서 어, 좀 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또 한 번 어, 이제 음모를 꾸미게 되는데 어떤 소식이 들려오냐면 사울의 또 다른 딸이었던 그 미갈, 미갈이 다윗을 매우 흠모하고 사랑한다는 그런 소식이 이제 들려오게 된 겁니다. 사울에게. 그러니까 어, 다윗에게 다시 제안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내가 우리 딸을, 미갈이가 지금 너를 좋아하는데 그 딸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하고 아, 지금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고 어떤 제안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것 또한 성경 기자는 뭐라고 합니까? 어, 그가 딸을 주어가지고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결국은 철저하게 다윗을 제거하기 위한 수단으로 결국은 자기의 딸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아버지가 자기의 어떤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심지어 자기 딸의 목숨을 담보로 하여 이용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우리가 평범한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어떤 목적 달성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쓰는 거예요. 이게 세상 방식이고 세상 사람들의 삶의 스타일이에요. 이런 걸 보면 사울이 얼마나 철저하게 타락했는가를 볼 수 있어요. 이게 정말 하나님이 선택해서 세운 그 왕의 모습인가? 아니잖아요. 이미 하나님의 신이 떠나버린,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시는 악신이, 악령이 찾아와서 그의 삶을 다스리니까 온갖 이런 세상의 어떤 가치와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기의 그 삶을 살아가는 이런 모습이 사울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들이 결국은 우리 자신에게도 그대로 보여질 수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 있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다스림을 받지 아니하면 우리도 얼마든지 이런 세상적인 방법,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어떤 그런 어, 길로 우리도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경향이, 그런 여지가 우리에게도 충분히 있어요. 사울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이런 어, 타락함이 우리에게도 여전히 씨앗으로 있거든요. 우리 안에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그토록 사울이 다윗을 박해하고 죽이려고 여러 가지 방해 공작을 폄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은 다윗의 그 왕됨, 그 다윗의 그 왕의 자리에 오르는 그것을 더 견고하게 만들어오고 그것을 더 어, 온 백성들에게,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다윗의 존재를 더 크게 부각시키는 그런 기회로 하나님이 사용하세요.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음모를 꾸미고 계략을 꾸며서 자기의 목적 달성에서 열심히 어, 악을 도모하는 이 사울은 점점점 더 약화되어가고 결국은 그 삶이 파괴되어가는 이러한 모습이 오늘 이 사무엘상에 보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육 장 이하에 보면 사울은 그 주변 사람들과 그리고 많은 백성들로 하여금 점점점 소외되어 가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적으로 다윗은 주변 사람들과 그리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더 그 왕으로서의 그 면모, 그 능력이 어, 그 지도자로서 더 잘 갖추어진 인물이라고 하는 것을 어, 강하게 각인시키고 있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의 대적 마귀는 우리 교회 공동체를 아니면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는데 지속적으로 방해하고 박해하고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자꾸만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집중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어떤 영적인 눈을 흐트러 버려요. 그래서 자꾸만 세상으로 눈을 돌리게 하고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의 어떤 방법이 아닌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꾸 돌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세상적인 방법이 더 훨씬 더 쉽게 보이고 이게 더 지혜롭게 보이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다 좋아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런 박해가 올 수 있도록 올 수, 올, 오, 박해가 오면 올수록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고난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속에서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말씀에 붙들려 살게 되면 그것이 다 끝날 것 같지만 오히려 다윗이 박해와 방해 속에서도 더 큰 존재로 드러나듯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 어려운 일 당할 때에 겸손히 엎드리면 하나님 우리를 높여주세요. 그런데 이 어렵다고 힘들다고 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인간적인 어떤 야망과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세상적인 방법을 쓰게 되면 오히려 약화되고 결국은 내 삶이 완전히 다 무너져 버리고 그리고 주위 사람들로 하여금 소외당하는 그런 결론적인 삶이 만들어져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편에 서느냐, 마지막까지 세상 편, 사단의 편에 서느냐, 이것은 바로 우리가 결정해야 할 신앙의 결단의 문제인 것입니다. 아무쪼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을 제거하기 위한 사울의 음모, 사울의 음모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다윗을 건지시고 그를 더 크게 만들어 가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 코로나십구라는 상황 때문에, 아니면 여러분 직장 내에서 또 친구 관계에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내가 성도로 살아가는데, 교회가 교회답게 세워져 가는데 많은 방해가 있습니까? 박해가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길을 걸어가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더 크게 사용하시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은 더 크게 하실 것이고 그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자, 오늘 저자의 묵상을 읽고 어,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람들은 공익을 추구하며 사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모두 자신의 유익을 추구하면서 삽니다. 자기 중심적인 모습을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남을 잘 이용하여 자신의 목적을 이루는 것을 능력이라고 말합니다. 사울은 참으로 능력이 뛰어난 자입니다. 모든 기회를 이용해서 정치적 야망과 목적을 이루려고 합니다. 그에게는 딸들도 정적을 제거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달리 어떻게 살아야 할까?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남을 이용하며 살아야 하는가?
다윗의 모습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바보스러울 정도로 사울에게 속고 이용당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과연 그런가? 아닙니다. 다윗은 다만 사울처럼 얄팍한 꾀를 쓰지 않을 뿐입니다. 그는 신앙, 그는 신앙의 확신에 따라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대로 삽니다. 사울의 무리한 요구에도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믿고 전쟁을 승리로 이끕니다. 우리는 치열한 삶에서 어떤 태도로 살고 있는가? 부당한 대우 속에서 무리한 요구들을 감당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내 꾀로 살면서 버거워하고 있는가? 자, 무릎 기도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부당하게 느껴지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주님 주시는 지혜와 힘으로 이 힘든 상황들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어, 이 주삼 교재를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은혜와 평강이 늘 충만히 임하시기를 이 밤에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다음 날 바로 내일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